주인공 한번 VCR로 보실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박은정입니다.
목소리 너무,
오늘 하루 저와 함께 해볼까요?
방송하시는 것 같은데?
목소리가 너무 좋으시다.
오, 이걸 식단을 하시네. 오.
운동하시는 분인데? 오!
우와. 와, 근육 봐. 와, 등이. 우와.
너무 멋있다.
이거 저 단백질 음료 아닙니까? 프로틴 음료인가? 운동은 자기 관리가 철저하신 분이네. 오, 이렇게 빨리 흔들어?
엄청 큰 거 드시는데.
어? 뭐야?
어머.
어? 강아지네.
일어나야지.
불독인가?
코를 거는데요?
어? 응?
어머, 너무 귀엽다.
뭐야?
파.
이렇게
어, 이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산책도 시켜주시고.
이 강아지도 몸이 좋은 것 같아요.
오.
오,
어떤 분인 것 같으세요?
일단은 자기 관리에 엄청나게 투철하신 분.
확실한. 그리고 운동을 하루 이틀 한 그게 아니신 것 같아요. 예, 운동을 저 정도 등이 제일 어렵다 그랬어.
등 근육이 있잖아요.
운동하시는 분들이 얘기하는데.
아, 그래요?
그리고 강아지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저렇게 강아지를 사랑스럽게 깨울 수가 있나?
강아지를 옆에 무슨 신혼 때 뭔가 이렇게 깨듯이 일어나.
애인 깨우듯이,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오, 네.
1인 가구가 반려동물을 많이들 키우시잖아요. 그래서 어떤 반려동물을 키우고 어떻게 사시는지 한번 가서 보실까요?
맞아.
네, 좋아요. 여기에요? 안녕. 난 눈 마주쳤어.
안녕하세요. 어, 그래?
어머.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 오, 예.
<laughs> 안녕하세요.
오, 이 친구분 힘이 넘치네.
네, 이 팡이에요. 안녕하세요.
야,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뭐 방송도 여러 가지 하고 있고요.
와, 어째 목소리도.
<laughs> 그리고 이제 퍼스널 트레이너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우와.
박은정이라고 합니다.
우와!
네, 우리 은정님.
네. 아, 나는 이미 주인공분의 등 근육을 너무 봐버려가지고 계속 리스펙하는 마음으로 지금 제가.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게 조금 살이 조금 올라와 있는 상태여서 근육이
네.
아유, 아유,
그나마 덜 보이는 거예요.
어머, 무슨
<laughs>
무슨 소리예요.
소리예요? 장난 아니었어요.
아, 그랬어요?
화가 잔뜩 나신 분인 줄 알았다고요.
여자 김종국 같아요.
아, 정말.
예.
이야.
여기는 근데 이제 팡이 집이에요?
네.
아니면 은정님 집이에요?
<laughs>
예.
근데 거의 대부분 보면 팡이 공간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사실 거실인데
그쵸?
네.
여기가 지금 거실에 여기 사실 음식하는 데잖아요.
네.
근데 여기 지금 팡이가,
네네네.
네.
주방에 팡이가 지금 자요.
네. 네, 맞아요. 밑에 바닥도 보시면은 이게 다 팡이가 한 자국이라고 보시면
네.
이게 처음에는 치우시다가 나중에는 이거 포기하신 거야.
되시고.
그래.
이게 하도 하도 뜯으니까, 그죠?
맞아요.
어차피 또 뜯을 거 그냥 두자.
어차피 또 뜯을 거니까 갈아봤자.
등도 화나고 좀 바닥도 화가 많이 났네.
화가 났어.
맞아, 맞아.
네.
맞아요. 바닥도 그렇고.
네.
얘가 신이 잔뜩 나 있네.
네, 그리고 저는 음식은 잘 안 해요. 보시면은 음식들이 뭔가 조리해서 먹는 음식보다는 바로바로 그냥 먹을 수 있는 걸로만
네. 깎아서 먹고 그냥.
확실히 운동하시니까.
그렇게 되면은
아, 그치. 관리하려면은
조금
식단.
또, 그쵸.
신선한 음식으로.
팡이 집은 저희가 소개를 받았고,
네.
네네네.
우리 은정님 집은 어디예요?
아, 저희 집은 지금 저쪽 앞부분의
네.
아, 네.
공간에 지금 저희 집이 있어요.
네.
은정님 집 한번 보러 갈까요?
<laughs> 네.
좋습니다.
네.
가보시죠.
네. 이게 바로 이제 제 집이라는 공간이죠.
네.
아,
<laughs>
보시면은 이게 되게 여러 가지 막 이렇게 보면은
네.
네.
공부하는 공간도 있고.
밥솥도 있고.
아니, 근데 컴퓨터 옆에 밥솥은 너무
밥솥은 뭐 기계끼리 모아놓으신 건가요? 둘이 얘기하게?
얼리 어답터야?
아, 이게 <laughs> 아니, 밥을 퍼서 거실에서 가져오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뭐죠?
그래가지고
아, 그럴 때가 있어.
네.
여기에서 그냥 밥을 따뜻한 밥을 바로 퍼서 여기서 바로 먹을 수 있어요.
아, 이 밑에서
아.
아, 네네.
드시는구나.
팡이랑 같이.
그리고 뭐 컴퓨터 하면서 바로 먹거나.
그렇죠. 약간 그런 깊은 뜻이 좀 담겨져 인간이라고.
아하. 근데 묘하게 어울리네요. 사실은 저희가 여기가 이제 팡이 집이고 여기가 은정님네 집이니까 이해가 돼요.
네.
아, 그래요?
예, 뭐 여기 여러 가지 있는 게 이해가 됩니다.
그럼 다 맞지.
그럼요.
맞아.
그리고 딱 이제 본인의 침대. 저기 이제 팡이가 또 안 오잖아요.
아, 그렇죠. 팡이가 못 오게 밑에 보면은 쿠션으로 말아놨어요.
네.
아,
네.
네.
그렇네.
그리고 이 친구가 아직 어려가지고 오줌똥을
네.
네. 좀 가리고 있는 중이구나.
지금 가리고 있는 중이어서 보시면 패드가
그래서.
맞아.
여기저기 다 깔려 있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 발에 닿았을 때
아, <laughs> 잠깐만.
제,
여기 뚫려 있는데.
어, 이제, 무릎을.
아, 네. 아, 그럴 수 있어.
네, 반가우니까 잘
<laughs> 반가우니까.
좋아, 좋아, 좋아.
왔다고.
몇 개월 됐다고 했죠?
아.
지금 9개월 넘어서 10개월 좀 안 됐는데
그게, 아, 아가네, 아가.
저는 아직 반려견을 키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도요.
반려견의 매력이 뭐예요? 친구들마다 또 다르겠지만.
제가 혼자 사는 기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네.
네.
일 끝나고 집에 딱 들어오면 깜깜한 집안에 그냥 불만 딱 켜면 내 집인 거예요.
네.
아무도 없는.
그죠? 맞아.
그렇죠. 근데 이제 혼자 살다 보니까 너무 적막한 거예요.
그건 그래.
맞아.
그래서 심지어는 TV를 켜고 나간 적도 많아요.
아,
아, 들어왔을 때 조용한 게
들어왔을 때
그,
싫어서.
너무 조용한 게 싫으니까 너무 반갑게 맞아주니까 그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때. 뭔가 외로울 시간이 없어요.
음,
아, 서로.
산책 가야지, 똥 치워야지, 오줌 치워야지, 놀아달라고 하지, 외로울 시간이 없어요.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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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서로 함께한 시간이 많으니까요.
어,
그렇죠.
아.
거의 밥통이 이렇게 먼지가 좀 쌓일 정도면 어때요?
네. 아까 보니까 단백질 많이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렇죠. 저 솔직히 밥은 안 해 먹어요.
아, 진짜?
약간 이건 그냥 DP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아, 매장이구나.
아, 피규어 같은 건가요?
네.
약간?
그렇죠. 좀 과일 같은 경우 대체하기도 하고.
아. 네.
과일도
오.
아.
탄수화물의 일종이다 보니까.
아, 근데 이분 건강 상태가 약간 걱정이 됩니다.
야. 왜냐면 이제 또 쌀이 우리 또 몸에 좀 들어가 줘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냉장고를 좀 한번 오픈식이 있고, 냉장고 오픈식.
네.
예.
건강 상태 보기에는 냉장고 확인이 가장
냉장고.
맞아.
적절합니다.
아, 그렇죠.
그럼 한번 냉장고 보러 갈까요?
네.
네.
가도 될까요?
아, 보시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어이,
<laughs>
한번 봐봐.
자신감이 안... 네.
냉장고 안보다는 위가 일단은 건강식품이 많습니다.
어? 그러게.
그렇죠.
이것도 건강식품은 아니잖아요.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발 세정제예요.
이거 아가 발 해주는 거 아니에요?
팡이. 아니, 산책 갔을 때 이제 발에 이게 흙 같은 거 묻으면 간편하게 씻을 수 있는 세척제라고 보시면 돼요.
네. 우리가 지금 팡이의 건강 상태까지
네.
예.
확실하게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위에 게 전부 팡일 거예요.
어? 아, 이거 다 팡이 거예요?
아하.
네, 팡이 영양제예요.
아, 그래요?
아, 진짜 사람 게 아니야?
네.
나는 이 위에가 다 지금 몸이 좋으시니까 아, 건강제를 많이 드시나
거랑. 아, 진짜.
아.
보다 이렇게 봤어.
냉장고 열어봐야 되죠?
맞아.
제가 먼저 살짝만 보겠습니다.
네.
오, 아주 꽉 차 있습니다. 근데 이거 예전 우리네 할머니 집 가면 이렇게 묶어놓으셨거든요.
이게 나도 그래서 뭐 이렇게 깨를 많이 넣나.
이렇게. 이렇게. 아, 뭐야 이게?
이거 뭐야?
아, 이게
이거 깨예요?
이거 뭐예요?
깨요.
내가 볼 때 여기 우리 냉장고 한번 싹 버려야 돼.
이거 한번.
제가 볼 때 유통기한이라는 게 있는데.
야, 잠깐만.
야, 나 되게 신기한 거 봤어.
뭐야, 느낌이? 뭐?
맥주가 강아지 맥주가 있어 또.
이게 뭐야? 아, 근데 붙었어. 나와야지, 나와야지.
야, 에이 설마.
잠깐만. 와, 아, 진짜야. 오빠 해봐.
에이 왜 그래요?
나 장난 아니야.
오, 잠깐만.
내가
아, 이거 냉장고 살 때 주는 거예요?
잠깐만. 아, 이게 아니라, 잠깐만.
잠깐만요.
아, 이게 아니라, 아니,
저 이게
아니, 왜.
냉동실이 살이 찔 수도 있어요? 약간 냉동실에 내장 지방 같은 게 있는데? 야, 여기 펭귄 나오겠는데, 지금. 야!
와.
아니, 이게 아니라 지금 여기 살이 쪘어, 지금 여기.
그러니까
이렇게. 아, 닭가슴살, 닭가슴살.
아, 이 큰 냉장고에 쓰는 공간은 딱 여기야. 딱 여기만.
이것도 좀 됐어. 이거 배달시켰는데 밥이 남은 거야.
네.
그지?
그죠? 이게 밥이 두 개 왔나 봐.
맞아요.
잠깐만.
혼자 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
잠깐만, 안 다치는데요?
잘 닫아야 돼요.
예, 예.
잘 닫아야 돼요.
자, 건강 상태를 생각해 봤을 때는 지금 냉장고 건강 자체가 안 좋아요, 지금.
네.
냉장고가 많이 얼음이 쪘거든요, 지금. 네.
제가 볼 때 우리는 건강하시지만
네.
네.
냉장고 좀 건강하게.
아, 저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아니, 근데 충분히 금방 정리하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사실 이게 찐이야.
맞아, 맞아.
이렇게 돼.
그래. 야, 이렇게 사는 이게 찐이야.
토크하기 전에 간단하게 식사하실 거 마련을 해드릴까요?
네. 아, 제가 볼 때 먹을 수 있는 건 저희 닭가슴살밖에 없을 것
아, 웰컴 푸드요? 아하.
아니요, 아니요.
같은데.
제가 보면은 제가 만든 거 보면 진짜 깜짝 놀라요.
아니에요? 진짜요?
여기에서 그런 음식이 나와요.
아, 그래요? 여기가 지금 봤을 때.
여기 이곳에서 그 음식이 나와요.
기대되는데요?
그쵸? 재료 보시면은 그래도 정말 다양하게 영양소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오.
아, 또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이제 일단 닭가슴살은 단백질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과일 같은 경우에는 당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탄수화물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자, 이제
어. 네.
아.
채소들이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비타민, 무기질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
네.
그리고 요거트가 뿌려져 임으로 인해서 장
네.
화장실.
건강까지
어.
아.
생각할 수 있는. 너무
음.
뭐?
맛있죠?
어, 탄수화물.
너?
와우. 네, 또 궁금한 게 좀 많거든요, 저희가.
저희가 이제 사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 여기서 한 4년? 한 3, 4년 정도 살았던 것 같아요.
아, 이 집에서?
오.
이 집에서.
그러면은 잠깐만. 이 집이,
전세인지 월세인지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저희가 맞춰볼게요.
네. 자가인지.
지금부터.
오케이.
네.
내가 볼 땐 팡이나 아이들을 위해서 오피스텔보다는 아무래도 여기가 좀 더 애들이 키우기 좋고.
그치. 아하. 그리고 난 힌트를 얻었어. 3, 4년 됐다고 하셨잖아요.
예.
주인님이 따로 계시면 몇 년 됐는지 정확히 알거든요.
예.
왜냐? 이제 재계약 시즌이 언제다. 뭐 이게 연장이 언제 됐다.
그지?
이걸 알기 때문에 사실 그 계산을 계속 하는데,
이게 월세거나 전세면 반려견이랑 산다 그러는 걸 집주인분하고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요즘은 특히.
그치. 그럴 수 있어.
그러면 여기는 부모님이 사놨던 집이다.
뭘 아까 살짝 봤거든요. 저기, 여기서 대기하고 있다가 종이가 한 장이 삐쭉 나와 있는 거 뭘 하나 봤는데 조합원이라는 단어를 제가 봤거든요.
계약서 맞어? 어.
<laughs> 나 진짜.
아, 그러면 재개발 조합원인데.
그래서 벽지가 그대로야.
그렇지. 왜냐면,
어머니의 감성 그대로.
이거 올드한 느낌.
여기 벽지 안 갈았다는 거는 이거는 이제 이 집이 이제 뭔가 리뉴얼이 될 테니 요거를 굳이 여기 돈 쓰지 말자 해가지고 부모님이 놓고 가신 그대로.
어. 그러면 저희 중에 정답 혹시 있습니까?
비슷해요.
아, 비슷해요?
어, 누가?
누가 더 비슷해요? 아, 여기.
비슷.
부모님의 두 채 중에 한 채.
원래 오빠가 있어요. 제 친오빠가.
어.
네.
근데 친오빠가 서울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경기도 쪽으로
네.
예.
일을 하러 가게 됐는데
예.
아하.
신혼집으로 할 생각으로 미리 사다 놓은 거였어요.
아.
아, 오빠를 생각 못했네, 우리가.
아.
아, 형제가 있네.
그러네. 형제 관계를 모르네.
그래서 사다 놓고 저는 등촌동에 살다가 여기를 온 이유는 쫓겨났어요.
음.
왜요?
강아지 때문에.
강아지 때문에. 오빠마저 나가라 그러면 어디로 갈 생각이에요?
<laughs>
안 그래도 맨날 싸우면 나가라 그래요.
어.
아,
맨날 나가라고. 너 언제 나갈 거냐고.
주인복이 없네요. <laughs>